구독 빵! 좋아요 빵! 알림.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의 강이.
지니예요.
오늘은 강이와 지니 함께 넌 나를 얼만큼 아니 놀이를 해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까가!
고고! 자, 오늘은 강이와 지니 함께 서로 얼마큼 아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문제는 본인이 내고 싶은 걸 내면 돼요. 자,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그럼 강이가 먼저 한번 내볼게요. 자, 지니는 강이에 대해서 맞추는 거예요.
나 잘 맞추지.
강이를 너무 잘 알아?
강이 엄청 잘 알지.
그래? 그렇다면은,
자, 첫 번째 문제.
자, 강이는 어떤 색을 좋아할까요?
강이가 좋아하는 색?
정말 쉬운 거야. 자, 강이는 정답을 자, 이렇게 먼저 썼어요. 자, 그럼 정답을 외쳐주세요.
파란색!
오, 정답!
오, 역시 지니입니다, 여러분.
이야. 아, 자, 이렇게 지니가 강이의 문제를 맞추면 강이는 뿅망치를 맞게 돼요.
뭐야? 맞아? 세상에 더 세게 때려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지니 10점. 자, 다음 이제 지니 문제.
10점.
아, 나 지니 잘 모르는데. 큰일 났다.
지니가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laughs> 지니가 지금 먹고 싶은 음식?
좀 그런가?
아유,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지니가 지금
그러면 지니가 좋아하는 양식 중에
양식? 양식 중에 음식? 양식? 양식 뭐가 있지? 아!
하나, 둘, 셋!
스테이크!
땡!
뭐야?
스파게티.
아! 아, 스파게티! 자, 이번에는 강이 차례. 그렇단 말이지. 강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너무 쉽다.
너무 쉽다고? 강이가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는 이거야. 자, 힌트를, 일단 뭐 약간의 힌트를 말하자면 우리나라는 건 아니야.
우리나라 거 아니라고? 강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하나, 둘, 셋.
우리나라 게 아니야?
짠!
하나, 둘, 셋!
루피!
강이, 강이. 야, 배신이다. 강이, 강이 버렸어! 럭키 강이가 강이, 강이 버렸어!
<laughs> 아니지.
지니의 오늘 유튜브 영상은? 모르기만 해.
아, 뭐였지?
아!
알아? 하나, 둘, 셋!
짠! 콩순이 양치놀이.
오!
강입니다. <laughs> 강입니다.
어떻게 알았지, 강이?
어이.
대박.
자, 그럼 이번에 강이 차례지?
응.
자, 강이의 오늘 영상은 하나, 둘, 셋, 짠! 뭐야?
몰라요. 뭐야? 아, 코딩TV야.
아, 코딩TV의 분장쇼야.
아, 오늘 코딩TV가 나왔구나. 친구들 지니랑 강이랑 했던 코딩TV 분장쇼가 엄청 재밌어요. 그치, 강이?
너 왜 안 봤어? 근데 너 왜 안 봤어?
응, 지니가 너무 바빠서 TMI 하지 않겠어요.
자, 다음 지니.
지니의
지니의
신발 사이즈는 이거를 못 맞추면 친구들 강이가 지니에게 신발을 한 번도 안 사줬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225.
그건 엄마 사이즈다!
<laughs> 아니, 구두가 230 아니야?
엄마가 225야. 지니는 230. 지니가 얼마 전에 제주도 공연에서 먹고 싶었던 음료는 무엇일까요?
아! 아, 아닌데. 아, 나 이거 잘 모르는데. 난 썼어.
하나, 둘, 셋!
짠! 망고.
오! 지니가 망고를 엄청 사랑해서 제주도에서 망고 주스 엄청 엄청 먹고 싶었어요.
맞아.
아,
<laughs>
왜 안 사줬어, 망고 주스? 생각해보니까 먹고 싶은 거 알았네.
알았지.
근데 왜 안 사줬어?
내가 먹었지. 강이는 하루에 양치를 몇 번 할까요? 항상 강이는 거의 일정해.
하나, 둘, 셋!
짠! 오, 어떻게 알았지? 왜?
친구들, 강이가 양치를 안 해요.
<laughs> 싫은다.
양치를 두 번 하면 안 돼요. 하루에 세 번을 해야지.
아이.
지니가 얼마 전 디즈니 크루즈를 갔다 왔지.
지니가 갔다 왔지.
거기에서 만난 캐릭터 두 명만 써봐. 공주 캐릭터.
난 적었어. 어떻게 갔다 온 너보다 내가 더 빨리 적니?
하나, 둘, 셋!
짠!
뭐 적었어?
엘사.
엘사.
피오나 공주.
피오나?
응.
피오나가 피오나 슈렉 피오나 아니야? 내려.
<laughs> 엄청 때게. 내가 때리고 싶다. 무슨 비오나 공주야. 지니가 강이 지니 집 와봤지?
응. 그럼 와봤지.
와봤지? 지니가 침대에 둔 유일한 인형이 하나 있어.
응. 응.
과연 그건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니, 내가 니네 집에서 잔 적도 없고 <laughs> 침대 누운 적도 없는데.
힌트!
어.
지니 인스타에 올렸던 인형이야.
지니 인스타에 인형을 올린 적이 있어?
하나, 둘, 셋! 뭐야?
라이어.
땡! 지니. 요슬레프 지니.
요슬레프 지니가 있어? 집에?
응. 인스타에도 올렸었잖아. 너는 지니, 나도 지니, 너는 나는 지니?
그러니까 지니랑 강이랑 가까운 데 살잖아.
응.
그치?
응.
근데 최근에 강이가 지니한테 뭘 줬어.
응. 응.
그 뭔지 알지? 말하지 말고 뭔지 알지? 뭘 줬어?
준 게 여러 가지인데.
아니 근데 그 중에 최근에 가장 너가 필요로 한 걸 내가 줬어.
응.
암튼 그거의 개수는? 최근이야. 정말 며칠 전에 준 거야. 며칠 전에 줬어. 줬는데 그걸 내가 몇 개를 줬어.
나 알아.
알아? <laughs> 뭔데? 자, 맞아?
나 알아. 먼저
어. 정답은?
손가락 5개 안에 들어가지. 5개 이상은 아니잖아.
몰라?
왜 몰라?
아니 몰라?
줬다며 왜 몰라?
아니 준 사람 잘 몰라. 받은 사람은 잘 알아야지.
나 알아.
알아?
왜냐면 냉장고에 3개가 있고 지금 밖에 하나가 있고 엄마가 하나 가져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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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몇 개죠, 여러분? 5개죠.
아, 5개야?
하나, 둘, 셋! 5개!
뭐?
5개, 뭘 5개?
아!